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해 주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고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고 과거사가 재발하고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기술적 업무에 유능한 운입니다. 두뇌가 총명하고 문장가이고 청고하고 공경을 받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학문을 열심히 하여 명성을 얻고 성정이 바르고 언변도 유창하고 문과 무를 겸비하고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아들이 시험에 합격하는 운입니다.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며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나 금전운이 약할 수 있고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화개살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아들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충을 보면 폭력적이며 개념 없이 행동하고 제 잘난 맛에 살며 재물로 인하여 흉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장모나 조모나 모친에게 흉한 일이 있을 수 있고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도심이 있거나 형제가 흉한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여 관재, 구설을 당할 수 있고 투옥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하거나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할 수 있습니다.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르고 편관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볼 수 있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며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